27장 27절에서 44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이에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그에게로 모으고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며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그에게 침을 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니 희롱을 다 한 후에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 가게 하였더라. 골고다 즉 해골의 곳이라는 곳에 이르러 쓸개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하지 아니하시더라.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거기에 앉아 지키더라. 그 머리 위에 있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 쓴 죄패를 붙였더라. 이때에 예수와 함께 강도 둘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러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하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같이 욕하더라. 아멘. 예수님은 먼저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의 그 그룹인 산헤드린 공의회에서 예수님께서 3일 만에 이 성전을 세우시겠다, 이 성전이 무너지겠다라고 말씀하신 것과 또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래서 하나님과 동등히 여기셨다는 죄목으로 사실은 정죄를 받았죠. 사실은 그 두 가지 그 정죄는 진리죠. 성전은 무너져야 되고 참된 성전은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 부활하신 그 육체이며 그리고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완성하신 하나님의 나라이죠.
또한 예수님이 그들이 정죄한 그 진리를 선포한 것처럼 예수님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이것이 사실은 예수님 이 땅에 오신 그 이유이며, 또 그것을 사실은 이제 고백하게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 제자들을 설득했고, 그래서 마침내 마태복음 16장에 베드로가 당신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스도시라라고 고백을 하신 겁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성경에 대해 무지했음을 그들의 정죄의 내용을 통해서 드러낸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이 무엇인지, 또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왜 오셔야 했는지 구약 전체가 예언했던 그 메시지를 놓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이 마태는 우리가 이미 반복적으로 설명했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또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다윗의 자손이심을 우리들에게 소개를 하기 위하여 구약의 69절이 넘는 구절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설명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는 구약에 정통하고 있었다라고 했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또 이 제사장들이 얼마나 구약에 무지했는가를 드러내고자 하는 것이 사실은 마태의 의도였기도 했겠죠. 이 산헤드린 공회에게만 어찌 보면 부정당하고 또 정죄당한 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과 함께 3년 반 동안 함께 동행했던 바로 제자들, 그 대표였던 바로 베드로가 세 번이나 저주하며 또 맹세하며 부인한 장면을 통해서 모든 거짓과 무지와 또 자신의 그 탐심이 눈을 가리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였다는 것을 우리는 상고했습니다. 그러는 결정적으로 바로 이 빌라도에 의해서 정죄를 받고 십자가에 넘겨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맨 끝에 의미심장하게 예수님께 그러죠. 진리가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보게 됩니다. 즉 진리가 무엇인지도 몰라요. 선과 악이 무엇인지도 모릅니다. 그런 빌라도가 게다가 자신의 판단에 의하면, 자신의 재판장으로서 판단에 의하면 그는 옳은 사람입니다. 그는 죄가 없습니다. 진리도 모르고 또 예수님에게서 아무 죄도 찾을 수 없었던 빌라도는 자신의 이기적인 탐욕과 탐심을 채우기 위해 또 자신의 명예와 또 자신의 위치와 자신의 물질적인 어떤 그 이익을 뺏기고 싶지 않아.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민란이 일어나는 것이 두려워 예수를 부인하고 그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또 죽도록 한 것이 바로 이 빌라도의 바로 이 기만이며 그것이 바로 우리의 죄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상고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야 됐습니다. 참 이 마태는 굉장히 주도 면밀하게 우리에게 그 과정들을 설명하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가 상고했듯이 빌라도가 이 너희들이 바라바라고 하는 이 죄인을 살리겠는가, 아니면 너의 유대의 왕인 메시아라 부르는 이 예수를 살리겠는가라고 할 때 모든 유대인들은, 근데 이 유대인들은 참 나쁜 놈들이죠. 왜냐면은 예수님이 얼마 전에 예루살렘 올라갈 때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라고 소리를 쳤던 그들인데, 그러니까 이 군중들도 뭐가 진리인지 뭐가 선과 악인지 예수님의 가르침이 도대체 뭐였는지에 관심이 없었어요. 그냥 우르르 몰려다니면서 예수가 메시아래. 그럼 와, 메시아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아, 예수가 신성 모독자래. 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십시오. 그들은 생각이 없었던 겁니다. 그들은 예수가 누구인지 진지한 고찰이 없었던 거죠. 또 예수님이 선포했던 자신에 대한 자신에 대한 어떤 그 죄를 회개하라 하셨던 말씀을 통해 자기의 성찰이 전혀 없었던 겁니다. 그냥 감정과 또 다른 사람들이 얘기하는 소리들과 이런 거에 휩쓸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걸 통해서 마땅히 죽임 당해야 될 바라바가 바로 나였는데, 그런 나를 대신하여 예수님이 지금 십자가에 죽으심을 우리는 상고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죠. 나는 죽어야 한다. 나는 3일 만에 죽고 3일 만에 부활해야 한다. 그리고는 너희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바라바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짊어지시는 예수, 그리고 그 다음에 바로 이어지는 말씀이 바로 32절에 나가다가 시몬이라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 가게 하였더라 하는 거예요. 이제 예수가 짊어지고 가던 그 남은 십자가를 시몬 구레네가 짊어지게 함으로 바로 어떤 큰 그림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즉 우리가 지어야 될 그 심판의 십자가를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완성하셨습니다. 그러나 또 우리가에게 남은 고난이 있음을 사도 바울도 이야기했고, 또 너희가 나를 따르는다는 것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는 예수는 골고다, 즉 해골의 곳이라는 곳에 이르러 십자가에 못 박힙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 끝에는 유대의 왕이라 쓴 판이 쓰여지죠. 그 유대의 왕이라고 하는 그 판은 이제 그 다른 요한복음에 보면 이제 세 가지로 쓰여졌다라고 말합니다. 헬라어와 히브리어와 또 로마, 즉 이렇게 쓰여진 것인데 라틴어로 쓰여졌는데, 그러니까 헬라 사람 그 당시에 볼 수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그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힌 걸 보면서 유대의 왕이 죽었다는 것을 다 보게 한 겁니다. 이들은 그를 예수를 조롱하기 위해서 그랬던 거죠. 그래서 그 조롱을 어떻게 합니까? 예수의 옷을 흉포를 씌우고, 그러니까 왕처럼 막 흉포를 씌운 다음에 또 가시면류관을 씌우고, 그 가시면류관을 사실은 처음에는 아프게 하려고 씌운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냥 막 가시를 막 엮어서 이제 어떤 그 면류관, 왕이 쓰는 왕관을 대신하여 그것을 씌운 거예요. 씌우고는 또 갈대 자를, 사실은 갈대를 손에 쥐었습니다. 그거는 사실은 그 왕의 어떤 홀을 상징하는 거예요. 네가 유대 왕이냐? 그럼 왕의 도포를 씌우고 또 갈대를 그 홀을 잡고, 그리고는 그 앞에 무릎을 꿇고 네가 유대 왕이냐라고 말하는 거 아니겠어요? 조롱하는 거죠. 그리고는 바로 그 갈대를 뺏어서 머리를 치죠. 지금 무슨 얘기입니까? 네가 유대의 왕으로서 왕권이 있느냐? 나는 네 왕권을 뺏어서 내가 너를 칠 수 있다. 이걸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신성모독이죠. 그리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유대의 왕이다. 유대의 왕이신 예수가 골고다, 즉 거기 뭐죠? 해골의 곳이다. 죽어있는 무덤과 같은 곳이에요. 그 골고다라고 하는 언덕에 그 중심에 예수님의 십자가가 꽂힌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십자가에 피가 흘렸고, 그 골고다와 같은 그 해골의 곳, 죽어있는 그곳에 예수의 피가 흐른 것입니다. 그게 바로 죽어있는 바로 우리, 꼭 에스겔 골짜기, 에스겔이 보았던 그 골짜기에서 마른 뼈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대언하니 그 마른 뼈들이 살아난 것처럼, 그렇게 우리는 그렇게 죽어있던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총이 우리 가슴판에 꽂아져, 해골의 곳과 같은 우리 마음판에 꽂아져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다시 회복되듯, 바로 예수님은 바로 골고다 언덕에 십자가, 유대의 왕이신 예수가 우리를 대신하여 지금 십자가에 달리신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를 조롱하며 아주 의미심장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 한마디 한마디 유대인의 왕이라는 그런 그 조롱하려고 했던 그런 표들, 이 모든 것들이 사실 어떻게 보면 계시인 거예요. 그는 유대의 왕이다라고 하는 것과 이렇게 말을 하죠. 야, 너는 남은 구원하되 너는 구원할 수 없냐? 이렇게 이제 조롱을 합니다. 이것도 진리를 얘기한 거예요. 이게 예수님이 하셨던 얘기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이거예요. 나를 구원하러 온 게 아니시라고요. 예수님 자신을 구원하러 오신 게 아니라 메시아는 죄에서 남을 구원하러 오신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구원받을 이유가 없어요. 그는 죄에 빠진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예수는 남을 구원하기 위한 메시아라고요. 예수님은 계속 그런 얘기를 했다고요. 나는 십자가에 죽어야 된다는 얘기를 계속 얘기했다고요. 만약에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예수님의 어떤 기적들과 표적들과 보여주는 어떤 나에게 유익을 주는 어떤 그거에만 취해서 따라다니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진짜 말씀에 의지하며 그 말씀을 주도면밀하게 생각하고 믿고 따랐다면 감히 이런 얘기를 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겉으로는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라고 외쳤지만 그들은 예수님이 누구인지 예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관심도 없었고 무지했던 겁니다. 자칫 잘못하면 우리가 그런 위치에 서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예수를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라고 눈물을 흘리며 찬양하고 있지만 그 예수님이 진짜 이 땅에 오신 목적과 예수님이 누구시고 예수님의 가르침이 도대체 어떤 의미인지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따라다닌다면 우리는 이런 군중들처럼 무지하게 예수를 조롱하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 그 자리에 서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는 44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43절 44절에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분명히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두 강도가 못 박혔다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보니까 마태복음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수와 함께 못 박힌 강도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모든 강도들이 다 그 예수를 똑같이 희롱했다는 거예요. 똑같이 조롱해요. 자기들도 지금 십자가에 이들은 진짜 사형 언도를 받을 수밖에 없는 흉악한 범죄자들이었겠죠. 그들인 자신들의 죄인들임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를 똑같이 희롱했다는 거예요. 야, 너는 구원할 수 있어. 남은 구원 못하냐? 그렇게 말합니다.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죠? 우편 좌편은 모르겠지만 한 강도는 예수를 조롱했지만 한 강도는 예수를 시인하고 구원받은 걸 우리는 알지 않습니까? 근데 마태는 여기까지 끝내죠. 이것을 그러면 이제 이런 질문이 나오는 겁니다. 아니 왜 성경에는 강도들이 다 예수를 조롱했다고 하고 누가복음 23장에 보면은 한 강도만 예수를 조롱했다고 이야기합니까? 그럼 우리 장면을 보고 오늘 말씀을 좀 정리했으면 좋겠는데요. 누가복음 23장을 한번 가보시죠.
누가복음 23장입니다. 26절부터 볼게요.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그때 사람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리라 하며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푸른 나무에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하시니라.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며, 두 명의 범죄자가 지금 사형받은 거죠. 예수께 함께 끌려가니라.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하는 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자, 그리고는 이때 이제 마태복음 뭘 기술한 겁니까? 막 조롱했죠. 예수를 조롱하고, 아마 그때까지도 이 두 행악자는 예수에 대해서 조롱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근데 34절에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 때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을 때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군인들이 희롱하면서 나와 심포들을 주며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그렇게 조롱하고 있는 그런 그 군병들과 또 많은 사람들 앞에 예수님은 조용히 읊조렸죠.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라고 고백을 하셨다고요. 이것을 아마 다른 사람들은 다 듣지를 못했을 겁니다. 그런데 누구는 똑똑히 들었을까요? 두 강도들은 분명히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39절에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냐. 마태복음과 누가복음 전체를 보면 이렇습니다. 두 강도는 분명히 예수를 함께 희롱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희롱하고 예수를 조롱하고 있는 그 많은 군중들을 향하여 예수님께서는 저들의 죄를 사해달라 라고 그들을 용서하고 그들을 자비롭게 하나님께 위탁하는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을 두 행악자는 들은 겁니다. 그런데 그 한 행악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를 끝까지 희롱한 거고, 한 행악자는 그 예수의 기도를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회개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마땅히 십자가에 달려 죽기에 합당한 자이지만 저는 아니구나. 소문대로 또 저가 유대인의 왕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이 사실인 거구나를 믿었던 것 같습니다. 어쩌면 우리도 그런 두 행악자들처럼 그렇게 십자가를 짊어져야 될 바로 죄인들인 거예요. 다름이 있다면 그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의미를 알았던 겁니다. 똑같이 예수를 조롱했고 똑같이 죽을 죄를 졌던 우리들이지만 다름이 있다면 그 죽음 앞에서 우리는 그 예수님의 기도수를 들은 겁니다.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맞습니다. 주님, 나는 죽을 죄를 졌지만 당신은 죽을 이유가 없는 의인이십니다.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남을 위해서 너는 구원하지만 너는 너를 위해서는 구원 못하느냐? 맞습니다. 당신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유대인의 왕이십니다. 해골과 같이 죽을 수밖에 없는 나, 그 죽음의 언덕 가운데 있는 나, 그런 나를 위해 십자가의 피가 흘렸고 나는 새 생명 가운데 주님과 함께 산 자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우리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구레네 시몬처럼 그 십자가를 오늘도 짊어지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주님의 십자가 앞에 서서 예수님을 고백하고 예수님이 누구시며 행하시는 일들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다시 한번 고민하고 상고하고 나를 바라보는 시간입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을 따랐고 주님을 믿었습니다. 당신은 호산나 다윗의 자손임을 고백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누구시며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죽어야 되는지를, 또 그런 예수님을 따르고 고백하며 걷는 우리가 누구인지를 오늘 바로 알 수 있도록 기도 중에, 그 말씀 중에 우리와 함께 하시옵시고 깨닫게 하시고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평강이 우리를 주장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